그럼 세무공무원 할 당시에도 그런 뭐 대중공포증으로 고통을 받다가 계속 극복하시려고 하고, 결국은 이 세무사 시험에 합격하고 또 창업을 하시면서 좀 극복이 되신 건가요?
저는 이제 대중공포증에 대해서 심각하게 공포증을 갖고 있었음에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못했어요.
네. 어,
극복하기 위해서 스피치 변론학원을 다녔지만 심리 상담가의 전문을 받은 것도 아니고 정신과 의사의 그런 상담을 받았던 것, 창피한, 수치스럽게 생각하고 그런 것이 정 필요하다면 정신과 상담을 받을 수도 있고, 그것이 너무 고통스럽고 정말 사는 것이 불편하다면 수치스럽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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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무 문제에 대해서 세무 전문가인 세무사의 도움을 받 필요로 하듯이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것이 문제가 된다.
네.
인생을 사는데 너무 힘들다.
네.
그럼 당연히 정신과 상담을 받아볼 필요도 있다.
네.
저는 아무것도 아닌 일에 대해서 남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감추려고 하다 보니까 이 문제가 좀 심각했던 것이죠.
네. 세무사님 얘기 듣다 보니까 거의 저 얘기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세무사님께서 아, 내가 이제 대중공포증을 극복했다 딱 느꼈던 순간은 어떤 때였어요?
지금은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이 아주 즐겁거든요.
네.
나 노래 좀 잘할 수 있는데 한번 시켜줘. 은근히 바라기도 하고 또 춤도 추고 싶고 또 한 말씀 좀 부탁합니다.
네. 네.
이렇게 좀 해서 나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 은근히 바라기도 하고 건배제의 좀 해달라고 이렇게 좀 안 시켜주면 아, 왜 건배제의도 안 시켜줘?
네, 네.
이렇게 서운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삶을 좀 주도적으로 살면서 세상 사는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야, 이렇게 좋은 세상을, 이렇게 정말 살맛 나는 세상을 왜 그렇게 대중공포증 쓸데없는 고통으로 보이지 않는 헛개비에 속아서 인생을 소모적으로 그렇게 불편하게 살았을까?
네. 네.
지금은 이렇게 즐겁게 자신감 있게 살다 보니까 아, 이제 대중공포증이 극복된 것 같다.
네.
지금도 대중 앞에 설 때면 가슴이 심장이 뛰어요. 두근두근하고 떨리면 어떡하지?
네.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금방 또 사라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떨리기는커녕 대중 스피치를 마치고 나면 아, 왜 이렇게 말을 잘하느냐? 이런 얘기 듣기도 하고요.
네.
그런 경험을 하면 이제는 대중공포증에서 해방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딱 무슨 어떤 계기로 느끼신 적은 없으세요? 극복했다는 것을 뭐 딱 느낀 뭐 계기라든지 문득 뭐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을 거 아닌가 싶어서.
뭐 수백 명 앞에서 강의를 하고 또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뭐 유튜브 강의도 하고, 전에는 대중 앞에 나선다는 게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뭐 그런 게 재미있고 그런 순간순간에 아, 이제 대중공포증은 극복됐구나, 예, 그것을 느끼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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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극복하려고 노력했던 기간이 한 10년 정도 되시는가요?
세무사업을 하면서 이제 밥을 굶을 수도 있다 이런 공포감이 생겼잖아요.
네네.
제가 밤을 꼬박 새운 적도 있었어요. 실질적으로.
음,
나가서 부모 형제들이 걱정하는 대로 고객이 없으면 나라에서 봉급 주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제 직원들 급여도 줘야 되고, 제 판공비도 제가 벌어서 써야 되고, 근데 실제 나가서 뭐 밥을 굶을 수도 있고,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니까 정말 이제 미친 듯이 변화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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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에피소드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 예, 예,
제가 대중공포증이 심한데 우리 고양세무서 직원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저거 이봉구 저거 나가서 세무사 학교 간들 개부하면 저 밥이나 먹고 살겠냐고, 저 주변 머리 가지고, 응?
예,
대중 앞에서 말도 제대로 못하고 저 소심한 성격 가지고 이랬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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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한 직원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당사자인 저는 얼마나 걱정이 됐겠어요.
네,
그래서 정말 변해야 되겠다. 일단 대중 앞에서 말을 좀 잘해야 되겠다.
네,
자유롭게 정말 그 의사 전달할 정도는 돼야 되겠다.
네,
그래서 스피치 과정에 몰두할 수밖에 없었죠.
네.
한국 카네기 과정, 데일 카네기 과정이라든가 크리스토퍼 과정, 이런 것들이 이제 스피치를 많이 개발시켜주는 과정이거든요.
아, 그런 건 어디서 운영해요?
지금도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비용 부담을 해야 되지만 또 스피치 학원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과정을 여러 가지 과정을 하고 강사 과정까지 해서 강사 라이센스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뿐만 아니라 제가 그 강의 과정을 개설해 가지고 실제 수강생들을 모집해서 스피치 강의를 한 적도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생각하면 좀 속된 말인데 또라이 짓을 좀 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한국항공대 웅지세무대학교에 총장님을 설득해서, 총장님, 제가 이렇게 대중공포증이 심했던 사람인데 학교에서 스피치 말하는 법을 가르쳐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고생했습니다.
네, 네, 네,
말하는 거 정말 살면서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스피치 가르쳐야 됩니다. 스피치 과정 개설하게 좀 해주십시오 해서 총장님을 설득해서 항공대학하고 웅지세무대학에 스피치 과정을 3학점짜리를 제가 만들어서 4학기를 <laughs> 제가 직접 강의를 한 적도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스피치 뭐 제가 뭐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 좀 미친 짓을 했던 것인데 지나고 보니까 제가 미친 있었을 때 세상이 호응하고 또 그렇게 밀어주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스피치 뭐 잘하는 비법 있습니까?
저는 그 좀 자기 자신한테 좀 관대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부단히 또 연습하고, 수영 잘하려면 물속에 많이 들어가야 되듯이 스피치 잘하려면 계속 스피치 연습하고 제스처도 연습하고 또 책도 스피치에 관련된 말을 잘하려면 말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많이 알아야 또 잘할 수 있듯이 책도 많이 봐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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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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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경청하는 습관, 남의 말을 잘 경청을 해야지 리액션도 <laughs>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자연스럽게 대화도 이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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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을 잘하려면 잘 들어야 된다.
네,
먼저 좀 듣기 훈련이 먼저 돼야 되겠죠.
네. 그 스피치하고 강의하던 그게 결국은 세무사님이 다른 사람들 앞에 서서 이 세무 강의도 하고 이런 과정으로 이어진 거죠.
그렇죠. 세무 강의도 이어지지만 영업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저를 찾아온 고객들과 상담하다 보면 세무사님하고 상담하면 신뢰감이 든다.
네, 네, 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이런 뭐 제스처라든가 표정이라든가 뭐 자신감 이런 것들이 설득력 있게 좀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전문 자격사뿐만 아니라 뭐 직장 생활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이 스피치 훈련은 좀 필요하다.
네,
자신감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좀 열심히 좀 배워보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세무사님 말씀에 저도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스피치 학원을 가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경험을 해봐야 되는데 그 세무사님처럼 강단에 서거나 이런 거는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그 조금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결국은 스피치 학원을 좀 다녀야 된다. 그 방법밖에 없을까요, 이게요?
스피치 학원을 다니는 수도 있고요.
네.
강의 경험을 쌓려면 여러 방법이 있겠죠.
음,
꼭 저처럼 세무 전문 분야만 강의할 것이 아니고요.
네.
다양한 분야의 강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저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미친 짓을 많이 했다고 했는데 경로당에서 어르신 대상으로 제가 강의 연습을 한 적도 있어요.
네.
저희 고모가 대화동에 사시는데 고모한테 부탁을 해서 고모 제가 좋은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 어르신들 좀 경로당에 좀 모셔달라.
네. 네. 네.
그럼 제가 아주 재미있는 강의를 해드리겠다. 그래서 과일 한 박스 사가지고 <laughs> 어르신들 찾아뵙고 이제 열심히 강의를 했습니다.
네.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이 있고 하면서 손짓 뭐 이렇게 제스처를 써가면서 나름 재밌게 한다고 열심히 했어요.
네.
근데 한 분도 뭐 화장실 간다고 가시고 또 뭐 하품을 하시고 결국은 한 5분 정도 지나니까 강사님 다음에 강의해요. <laughs> 결국 그러셔가지고 제가 예, 다음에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정중히 인사하고 아, 그리고 나오는데 저희 고모한테 너무 죄송스러운 거예요.
네. 네.
다음에 고모 뵙기가 죄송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고모 죄송해요. 참 고모 면목 없습니다. 그랬더니 아유, 예, 뭐 그 강의 처음에는 뭐 다 그렇게 응?
네.
그런 거지 뭐 신경 쓰지 말으라고.
네.
예. 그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음,
부단히 연습하면 그렇게 저처럼 강의할 기회는 만들어서 하면은 얼마든지.
네.
저는 세무 분야 강의를 한 것이 아니고요.
네.
그 카네기 코스 거기서 스킬을 배워가지고 그런 강의 연습을 하고 그랬어요.
네. 네.
일산 라페스타에 있는 뭐 헬스장이라든가 PT 선생님들 모셔놓고 또 아니면 학원의 수강생들 또 대상으로 강의 연습 참 많이 했습니다.
네.
제가 수십 군데를 다니면서 제가 아주 강의를 잘하는 강사인데 <laughs> 제 무상으로 강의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뻥치면서 <laughs> 미친 짓을 많이 했죠.
네.
지금 생각하니까 그것도 불광불급이 아닌가. 저희 변화되려면 미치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세무사님이 극복하셨죠, 뭐.
그래서 지금 뭐 한국 세무사회 제가 연수원 교수도 됐고, 대학 교수로 대학 강단에서 강의도 하고 있고, 겸임교수 됐고, 또 이제 지금은 이제 직접 이제 3학점짜리 강의는 하지 않지만 해마다 그래도 동기부여 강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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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강의를 하려고 이렇게 찾아보면 있기는 있는데, 그죠?
다양한 분야에 많죠.
네네, 네네.
찾아보면.
극복하려고 하면 이제 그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이제 그런 그 자기 의지니까.
그렇죠. 본인의 의지만 있으면.
네. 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세무사님 마지막으로 대중공포증을 극복하고 나서 확실하게 달라진 본인의 모습은 어떤 거던가요?
너무 사는 게 편해요. 그리고 생산적인 활동이 가능하죠.
네.
전에 대중공포증이 있을 때는 쓸데없는 시간, 걱정하는 시간이 많았잖아요. 불안, 초조, 걱정, 근심.
네.
이런 부정적인 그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에 가득했다면 지금은 설레임, 즐거움, 호기심, 자신감, 뭐 이런 긍정적인 생각들이 막 제 머릿속을 채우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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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설레임으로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러니 사는 게 즐거울 수밖에 없죠. 너무 재밌습니다.
네.
상상할 수 없었던 세상이 제 앞에 벌어진 거죠.
네. 네. 저도 세무사님처럼 한 그런 자신감을 갖는 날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아, 지금 뭐 말씀 잘 하시는데요.
<laughs> 예, 아닙니다.
저처럼 그렇게 치열하게 안 하셔도 뭐 충분히 잘 하고 계신데요.
네. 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세무사님.
네, 제가 주제넘게 그런 주제넘는 말씀을 많이 실수하지 않았나 이런 걱정이 많이 듭니다만은 한 분이라도 제 말에 뭐 공감이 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 네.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굉장히 그런 고통을 앓고 있는 분들이 많고, 또 세무사님이 본인의 그런 열등의식도 좀 사실대로 이렇게 오픈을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진정성 있게 아마 구독자들이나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지나고 한 말씀은 더 드릴게요.
네네네네.
지나고 보니까 열등감도 자산이더라고요.
네. 네.
제가 15년 만에 세무사 시험을 합격을 했는데 그런 대중 앞에서 덜덜 떠는, 그래서 열등의식을, 이런 열등감이 없었더라면 포기했을 거예요.
네네. 네. 네네.
아유, 대충 살지 뭐. 연금 받아도 되고, 나중에 아내 말 맞다나 신발 가게 해도 되고, 대충 그냥 포기를 했을 건데, 포기하지 않은 것은 열등의식 때문에, 그래, 나도 뭐 한 칼을 보여줄게.
네. 네.
내가 그렇게 덜덜 떨고 이렇게 모자라지만, 부족한 사람이지만 내가 세무사 시험에 합격해서 뭔가를 보여주겠다.
네.
이런 열등의식이 오히려 자산이 돼서 포기하지 않는 근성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자기 외모라든가 학력이라든가 가난이라든가 이런 열등의식 갖고 있다고 너무 좌절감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초등학교 졸업해서 가난, 또 학력, 외모, 콤플렉스를 갖고 열등의식을 갖고 살았지만 60 환갑을 넘어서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그런 열등감이 오히려 자산이 되지 않았나.
네.
그 열등감 때문에 오히려 더 인생을 치열하고 열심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일산에서 세무사 사무실을 개업해서 활동하고 계시는 이봉구 세무사님하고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대중공포증을 극복한 뭐 그런 노력, 뭐 이런 것도 좀 들어서 제 스스로한테 도움이 되는 인터뷰 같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고 진정성 어린 그 얘기가 있기 때문에 대중공포증이나 대인공포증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분이 계시면 결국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생각하시고 좀 많이 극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회 분야의 사람을 만나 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자 여러분.